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해외에서 물건을 인터넷으로 아주 쉽고 편하게 구매하는 방법을 좀 설명드릴까 합니다. 제가 예전에 만들어 놓은 리뷰 영상 중 가성비 끝판왕 블루투스 파워앰프 BT-298A 이것을 보시고 물건을 어떻게 구매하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제가 영상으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릴까 합니다. 먼저 네이버에 들어가셔서 개인 통관 고유 부호를 검색하시면요, 여기가 개인 통관번호를 부여해주는 국가기관 사이트입니다. 여기에 이름을 치시고 그리고 주민번호 누르시고 휴대폰 인증 혹은 공인인증서 인증을 해주시면요, 개인 통관번호가 바로 부여가 됩니다. 그 개인 통관번호를 잘 적어 놓으시고요. 이번엔 네이버로 다시 들어오셔서 BT298A를 검색해 주시면요, 여기 네이버 쇼핑에서 해외로 직구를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사이트들을 보여줍니다. 여기에서 제일 저렴한 두 번째 제품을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 14,900원, 그리고 배송비가 없는 것 같은데요. 자, 그냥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아이고, 택배비 5,000원이네. <laughs> 그럼 이건 싼 게 아닌데, 그쵸? 그러면 19,900원이라서 일단 다른 제품을 한번 볼게요. 요거로 봅시다. 자, 얘는 17,710원. 배송비가 없네. 배송비가 없어요. 그러면 선택 하시면 네, 배송비가 없습니다. 물건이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고요. 구매하기 눌러주시면 G마켓에 로그인을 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여기 개인 통관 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여기 필수에 체크를 해 주셔야 되고 개인 통관 번호를 이렇게 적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결제하기 누르시면 모든 결제가 끝납니다. 네, 이게 다예요. 아주 쉽죠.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번 해보셔서 필요하신 물건 있으면 해외에서 이렇게 직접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배송기간은 한 넉넉하게 열흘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